자, 그러면 설명을 들었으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줘야 돼? 문제를 풀어봐야겠죠. 자, 문제를 풀어보는데 칠십삼 번은 어떻게 지금 풀이가 너무 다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포스트잇으로 가리고 아니면 연습장으로 살짝 가리고 그렇게 풀어보는 걸로 하고 선생님이랑은 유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가 뭐래요? 칠십사 번 유제. 자, 선생님 좀 화면을 이렇게 확대를 좀 할게요. 이 자식이 왜 이렇게 확대가 안 돼? 어, 됐다. 자, x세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를 이 식으로 나눈대. 나머지가 얘가 된대. 어, 어때? 계속 어떤 공식대로 나오지? 누구를? 아이고, 미안. x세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를 뭐로 나누겠대? 요 이 차식으로 나누겠대. 어, 근데 저 이 차식은 어떻게 돼요? 인수분해가 되죠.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된 꼴로 쓰는 게 훨씬 더 낫지 않겠어? 자, 이 차식으로 나눴고요. 몫은요, 어, 구할 생각이 없으니까 일단 큐엑스라고 좀 놓고요. 나머지를 줬어요. 사 엑스 마이너스 이요. 자, 이 식을 봅시다. 이 식은 x에 무엇을 넣던 간에 항상 식이 성립하는 항등식이라고 했어요. 그럼 우리는 x에 얼마를 좀 대입해서 저 a값과 b값을 찾아낼까요? 그렇죠. 요지는 뭐? 이놈의 큐엑스가 정체를 알 수 없으니 또는 정체를 알기 까다로우니 저 자체에 영이 될 수 있도록 x값을 좀 조-, 어, 넣어보자. 찾아보자. 음, 찾았네. 얘가 영이 되려면 마이너스 이, 얘가 영이 되려면 일을 대입하면 되겠네. 아하, 그러면 x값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는 식, x값에다가 일을 대입한 식 찾아보자. 마이너스 팔, 그리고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b가 얼마가 돼? 요쪽 항은 모조리 영이 되고요. 거들떠보지 않아도 됩니다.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이게 바로 첫 번째 식이겠네요. 다음 두 번째 x에다가 얼마를 대입해요? 그렇죠. 일을 대입해야죠. 그럼 얼마? 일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사 마이너스 이다. 자, 이렇게 두 번째 식을 또 찾아줬어요. 역시 어렵지 않게 동류항끼리 상수항끼리겠죠. 지금 보면 정리를 해서 a와 b에 관한 연방으로 이 문제 풀어주면 뭐 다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자, 좀 넘어가 볼게요. 자, 다음 거 이번에는 유제 칠십육 번이요. 자, 참고로 선생님이 여기 있는 유제들 다 풀어줄 거냐? 아, 그렇진 않아요. 그렇진 않으니까 몇 개만 풀어보고 좀 넘어갈 거예요.
자, 지금 역시 다항식 얘가 어, 이번에는 x제곱 플러스 x로 나누긴 할 건데 나누어 떨어진대. 나누어 떨어진다는 건 나머지가 얼마라는 거? 영이라는 거네. 그쵸? 나머지가 영이에요. 자, 우리는 어, a를 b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없다라는 걸 나누어 떨어진다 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요. 인수다 라고 표현을 할 수 있어요. 인수라는 건 뭐다? 인수분해하면 그 꼴로 표현이 된다. 이런 말이네요. 자, 그러면 일단 적어보겠습니다. 이엑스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가 x제곱 플러스 x로 나누어 떨어진대. 어허. 자, 그러면 얘는 음, 선생님이 두 가지 방법으로 좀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첫 번째로는 우리 아까 뭐라 그랬지? 나누어 떨어진다는 건 그야말로 나머지가 영이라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나머지가 없어요. 아이고, 몫을 안 썼네. 일단 몫을 큐엑스라고 놓고 나머지가 없으니까 안 쓰면 되겠죠. 선생님이 뭐라 그랬죠? 큐엑스가 영이 돼야 되니까 큐엑스가 들어있는 항이 영이 돼야 되니 이 곱해져 있는 다항식을 어, 영으로 만들 수 있는 좀 숫자들을 좀 찾아보라 그랬지. 그럼 어떻게 줘? 인수분해를 해서 x, x 더하기 일, 큐엑스. 그럼 보이나요? x에 얼마를 대입하면 되죠? x에다가 영 또는 아니죠. 영을 대입해요. 그리고 또 얼마도 대입할 수 있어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서 아, 어, a와 b 값을 찾아줘도 되겠고요. 다음 두 번째 방법은요. 자, 뭐다? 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를 뭐? x제곱 플러스 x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다? 인수다. 즉 인수분해가 가능한 거다. 그치? 요 말이라 그랬죠. 아니 그러면 인수분해를 하지 뭐. 왜? 얘는 지금 몇 차? x제곱 이 차죠. 그러면 여기 괄호에 오는 식은 당연히 몇 차여야겠어? 일 차여야겠죠. 한 이 차와 일 차를 곱해야 삼 차가 나오잖아요. 근데 얘는 또 계수도 알아. 얼마야? 이야. 아니 그러면 내가 써야 될 일 차식의 계수가 이엑스로 시작하겠죠. 근데 안타깝게 여기 c는 알 수가 없어. 왜? 여기가 지금 b거든. 그럼 못 푸나요? 어, 그럴 리가요. 그럼 어떻게 풀면 될까요? 자, 일단 c는 지워놓고 다른 걸 전개하면 되지. 뭐? 얘는 x제곱이라는 값이 나와야 돼. 전개를 했을 때 이 차의 계수가 일이 돼야 돼. 그러면 이 차라는 건 어떻게 전개해요? 이렇게 전개하면 이엑스제곱이 되죠. 그러면 지금 내가 여기에 곱해줘야 되는 수는 얼마가 되어야지만 x제곱이라는 항으로 똑같아질까요? 그렇죠. 바로 마이너스 일이겠네요. 그죠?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렇게 곱했을 때 마이너스 x제곱이 돼서 아, x제곱. 와우, 어때요? 이미 끝났죠? 네, 이엑스 마이너스 일로 우리는 큐엑스도 구할 수 있어요. 그럼 이걸 구하면 이제 거꾸로 어떻게? 이 차와 상수의 값을 여기 전개해서 찾아주면 또 되겠죠. 아, 선생님, 일 번이 훨씬 더 쉽고 간편한데요? 네, 이 문제는 그래요, 사실. 근데 이 번이 절실하게 필요할 때도 있어요. 왜? 언제일까? 그게? 그렇죠. 뭐? 여기 부분, 이 큐엑스 부분을 내가 영을 만들 수가 없는 거야. 그 말은 여기 곱해져 있는 식이 인수분해가 안 돼. 그래서 x에 얼마를 넣어야 되는지 알 수가 없어. 아니, 찾을 수가 없어. 막 마이너스 i를 넣어야 되고 막 마이너스 루트 이를 넣어야 되고 막 이럴 때야. 그렇게 근을 찾기가 난감할 때는 지금처럼 어떻게 해요? 좌변과 우변의 계수들을 비교해서 어, 나머지 또는 물어보는 문자의 값을, 상수의 값을 찾아주는 방법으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 알겠죠? 자, 또 다음 문제로 한번 또 가볼게요. 칠십팔 번은 여러분들이 이제 충분히 풀 수 있어서 넘어갈 거고요. 자, 칠십구 번을 한번 해볼게요. 칠십구 번은 선생님이 그냥 요 파트로 해볼게요. 지금 유제, 예제, 여기 파트로 한번 해볼게요. 자, 확대 좀 시키고요. 자, 여기서 뭐래요? 얘를 x제곱 플러스 b로 나누어 어때? 오메, 나누어 떨어진대. 아까 했죠? 나누어 떨어진다면 뭐다? 나머지가 없다. 그래, 그럼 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일이라는 게 x제곱 플러스 b로 나누었을 때 몫은 있어. 그런데 나머지는 없어. 어, 그래? 그럼 나는 여기 영이 되는 걸 빨리 찾아야 되는데, 아, x가 좀 난해, 난해하네. 그쵸? 뭘 찾을 수가 없어. 그럴 때 바로 어떻게 한다? x 대입할 적당한 값을 찾을 수 없다면 여러분들이 큐엑스를 직접 찾으세요. 어떻게 하면서? 계수들, 좌변과 우변의 계수를 비교하면서. 큐엑스는 당연히 몇 차겠어요? 삼 차, 아, 일 차겠죠. 뭐로 시작하는? 이엑스로 시작하는. 자, 전개에서 누구? x제곱이 나오도록 여러분들이 여기 상수값을 찾아서 또 그걸 전개 몇 차를? 일 차를 찾아서 일 차의 계수가 얼마인지를 찾으면 또 a 값이 나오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또 충분히 풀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지금 우리가 어, 작은 소단원 하나를 끝냈어요. 필수 확인 문제에서 선생님이 뭘 풀어줄까 지금 고민스러운데 사실 팔십오 번 정도, 팔십오 번 문제 하나 정도만 조금 건드려주면 어떨까 싶거든. 음, 요거 하나만 풀고 이번 강의 마무리해보자. 자, 팔십오 번. 어, 요 식이 있어. 근데 얘는 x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대. 그 말은 뭐야? x의 어떤 값을 넣더라도 만족하는 거니까 즉 항등식이라는 거겠지. 그러니까 x에 여러분들은 구애받지 않고 아무 값이나 다 넣어도 괜찮은 거예요. 결론은요. 근데 넣어도 괜찮지만 그게 과연 어, 답을 구하는데 필요한 건지 아닌 건지는 여러분들이 판단해야 되죠. 문제마다 다른 거고요. 자, 일 번. 얘는 에이 제로, 에이 원, 에이 투, 오, 에이 식스까지의 합을 구하래. 그럼 도대체 에이 제로가 뭐고 에이 원이 뭔지 한번 째려보자. 아, 얘네는 계수다, 계수. 이 항을, 좌변의 항을 다 전개했을 때 나오는 상수, 그 다음에 일 차항의 계수, 이 차항의 계수, 육 차항의 계수를 에이 제로, 에이 원, 에이 투라고 명명을 해줬네요. 근데 그 값을 다 더하래. 오, 뭔지 낯설면서 익숙한 이건 뭘까요? 이건 중삼 때, 중삼 과정에서 다 배웠던 내용이에요. 뭐? 우리는 어떻게 해야지 이 식들에서 내가 계수들만 뽑아낼 수 있어요? 어렵게 생각하지 맙시다. x값이 일이면 되는 거예요. 무슨 말? 에이 제로, 에이 원 곱하기 일. 어? 없는 거지. 그냥, 그냥 안 써도 되는 거지. 없는 게 아니라. 자, 그 다음 에이 투 곱하기 일 역시 안 써도 되는 거지. 땡땡땡땡땡 에이 식스 곱하기 일 역시 일은 안 써도 돼요. 어때요? 에이 원, 에이 투 이렇게 계수들만 다 합하는 게 되죠. 왜? 아니, 이 녀석의 식이 이렇게 생겼으니까 내가 일을 대입하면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자, 좌변에 일을 대입하면 당연히 우변에도 일을 대입해야겠죠? 거꾸로 했구나. 우변에 일을 대입하면 좌변에도 일을 대입해야겠죠? 따라서 여기에도 일을 빨리 대입해 줍시다. 그럼 얼마가 나와요? 삼 더하기 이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이라는 값이 나오면서 그게 바로 일 번의 답이 되겠네요. 자, 이 번은 답까지는 내주지 않을 거예요. 근데 힌트만 주고 넘어갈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x에 관하에 관한 항등식이라고 했으니까 내가 필요에 따라서 x의 오만 갖가지 값을 다 넣어줘도 괜찮다고 했어요. 그러면 필요에 의해서 또는 묻는 거에 의해서 찾아낼 거를 보니 일 번은 차근차근히 얘네 적혀있는 계수들 값을 물어보는 거니까 내가 x에 일을 대입한 거야. 그런데 두 번째는 에이 제로, 에이 투, 에이 포, 에이 식스로 엄마 여기는 뭐만 남아있어? 짝수만 남아있네? 그럼 홀수는 어디 간 거야? 사라진 거네? 아, 짝수와 홀수를 나눠서 생각해줘야 돼. 짝수와 홀수를 나눠서 생각한다는 건 x에 얼마를 대입해야지 저 계수들이 값은 커지지 않고 그냥 하나가 플러스고 하나가 마이너스가 돼? 그렇겠네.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의 짝수 제곱은 플러스가 되고, 그쵸? 마이너스 일의 홀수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으니까 완전히 짝수와 홀수가 나뉘어지는 어떤 특정한 값을 찾을 수 있겠네요. 네, 그렇게 시도를 한번 해보세요. 그럼 팔십오 번에 뭔가 길이 열릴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